성범이?
바로 컷. <laughs> 어, 뒤질 뻔해. 한 놈 헬멧 없다.
파, 파쿠르 소리.
어, 사운드. 내 앞에.
성범이 쪽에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희연이 있는 바위.
뭐야, 얘. 왜 내 앞으로 와? 어, 깜짝이야.
어, 흰길리, 흰길리 하나 갔다.
한 명 더 해, 한 명 더 해. 킬.
나이스.
어, 얘네 다른 팀이네?
어, 글로 갈게. 흰길리다. 최소의 답.
아, 개 깜짝 놀랐네.
아, 둘 다 개피.
얘 뭐, 피피, 피피 십구?
아, 그거 신청 그거. 별로 안 좋아.
얘 삼렙 가방. 아, 뭐야?
저기 있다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백오십 도.
저 개피. 희연이 앞에 있는 거 개피.
내 앞에 있다고?
희연이 앞나. 한 팀 일로 푸시한다.
어디서? 어, 폭.
내꺼. 뒤에, 뒤에. 이백삼십.
우리 뒤?
어, 뭐야, 두 팀 있어.
피해, 피해, 피해.
이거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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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튀어, 그냥.
나 뺐어. 여기 아직 안, 안, 있어, 있어, 아직 있어. 돌 뒤에 있어, 돌 뒤에 있어. 백오십오 도.
미쳐버리겠네. 컷.
어, 나이스.
어, 폭.
성범이들 버터는. 쟤 나 모르는 것 같아.
현이 풀도핑.
어, 나 끝. 나 도핑 다 해.
구상 있지?
어.
이제 아마 이 새끼 뛸 거야. 나온다, 이제.
그냥 가만히 있을게.
온다. 온다.
아, 뭐시지, 어디?
하나 더.
안 보여.
끝.
나이스.
끝, 끝, 끝.
이번에 내가 잘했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나 이번에 육 킬 했거든.
인정해라. 나 오늘 칠 킬엔.
어휴.
야, 성범